아니, 왜 울어?
행복한 기억이 아니었으면 어떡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더키즈TV가 벌써 3년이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의 큰 사랑과 응원 덕분에 원더키즈TV 구독자가 35만이 되었습니다. 처음 유튜브 원더키즈TV를 할 때만 해도 재이지수의 좋은 기억과 행복한 추억들로 가득 담기 위해서 시작했는데요. 3년이란 시간 동안에 우리의 생각과 같이 재이지수가 행복한 기억과 좋은 추억이 가득한지 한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아이가 행복한 유튜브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재이야, 지수야, 뭐해?
아,
빨리 와봐. 여기 앉아봐. 재이야, 지수야, 오늘은 엄마 아빠가 그동안에 궁금했던 걸 물어볼 거야. 그럼 재이 지수가 편하게 얘기해 줄 수 있겠어?
아.
그래, 그럼 한번 시작해보자.
재이 지수는 언제 제일 유튜브 찍으면서 행복했어?
음,
막 여행 갔을 때?
아, 여행 갔을 때, 재이는?
나는 제주도 갔을 때.
아, 제주도 갔을 때, 그때 왜 행복했을까?
아, 나는 엄마랑 같이 수영장에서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재이는?
난 제주도 갈 때는 거기 아주 맛있는 카페도 가고 그러니까 너무 신났어.
음, 음, 어.
바닷가
그러면 원더키즈 TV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면서 재이지수한테 왔을 때 기분은 어때?
조금 좋았어.
음,
어, 지수는?
좋았어.
좋았어? 그럴 때는 좋았어?
응. 아, 그때는 싫었어.
어.
막 원더키즈 TV 다 했는데 막 달려가서 어떤 어른들이 원더키즈 TV다 해서 막 싫다고 막 놀리는 건 싫어.
응, 응. 아, 재미없다고?
응, 응.
재미없다고 놀리는 건 싫었어? 아, 그러면은 유튜브를 찍으면서 언제가 제일 힘들었을까?
그런 건, 외계인 그거 편
음,
난 뛰을 때.
찍을 때.
음,
맞다.
외계인 편 찍을 때.
찍을 때 어떤 점이 힘들었어?
응. 어,
뛰을 때.
뛸 때?
아, 나는 뛰고 막 점프하고 그러는 게.
응.
그러면은 재이지수는 그걸 찍을 때 힘들었기 때문에 즐겁지도 않았어?
아, 조금 재밌었어.
즐거웠지.
즐거웠지만 힘들었었던 거야?
응.
응.
아, 그러면 그래도 참았어?
그래도 참았어.
응.
그럼 제이지수는 어떻게 찍었으면 좋겠어?
어,
재밌게, 힘들지 않게.
힘들지 않게?
응.
규칙도 세우지 않고 그냥 찍는 게.
아, 규칙도 세우지 않고 그냥 찍는 게?
응.
응.
아, 힘들기만 했을까?
아니?
그럼 어땠어?
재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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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긴 했지만 힘들었어?
응.
응.
좋았어.
좋았지.
밀가루 영상도 재밌었어.
그래.
밀가루 꿀 깎고 거기 뭐냐 거기 M&M's 엄청 많이 재밌었어.
왜 재밌었어?
재밌고 실내에서 하니까 재밌었어.
음, 지수는?
나는 뭔가 가족들이 재밌어 하니까 재밌어.
가족들이 재밌어 하니까?
응.
그러면 우리 다른 영상도 게임 영상처럼 재미있게 게임 영상처럼 찍으면 좋겠다. 그치?
어.
응.
제이지수는 그러면 원더키즈 TV를 찍을 때 언제 마음이 가장 상처를 받은 것 같아?
아빠가 뭐라고 할 때.
뭐라고 할 때?
막, 여기로 가라, 저기로 가라 할 때.
그리고 나는 거기 아빠가 거기 뭐 회사에 적어오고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건 괜찮은데 머리 지수처럼 지수가 말한 대로 저리 가라 저기 가라 막 그러니까 총 가져와라 그러니까 싫어.
뭐 가져오라는 것도 싫고
응.
응.
이렇게 한 번 뛰었으면 되는데 두 번 뛰는 건 싫고?
응.
응.
그래, 그래. 그러면은 우리가 제이지수가 내용을 알고 그리고 제이지수가 원하는 내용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해보자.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원더키즈 TV를 제이지수는 계속 찍고 싶어? 아니면 이제 그만 찍고 싶어?
더 찍고 싶어.
더 찍고 싶어? 지수는?
나는 잘 모르겠어.
아직 잘 모르겠어?
응.
제이는 왜 더 찍고 싶어?
힘들어도 참고 더 건져내고 더 거기 원더키즈TV를 나랑 지수랑 같이 엄마랑 행복하게 찍으면 좋겠어.
행복하게 찍으면 좋겠어. 지수는 그러면은 원더키즈 TV를 생각을 왜 해보는 거야?
어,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쉽게 결정하면 안 되니까 그랬어.
쉽게 결정하면 안 되니까.
응.
정말, 맞아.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우리의 추억 저장소니까, 그지?
응.
음.
엄마 아빠한테 바라는 점이 있을까?
음.
어떤 거?
엄마 아빠가 자꾸 하라고 하면 마음이 싫어가지고 솔직대로 말하면 좋겠어.
아, 음,
그럼 나는 거기 아빠가 거기 회사에서 그걸 써오는데 거기 막 계속 아빠가 계속 거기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니까 막 몇 번씩 막 찍으니까 싫어.
음, 음, 그러면 내용을 알고 이런 걸 찍는다 저런 걸 찍는다 하고서는 찍는 건 어떨까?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아.
응.
그럼 재이지수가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면서 그 이야기를 찍어보는 건 어떨까?
어, 좋아.
지수 생각은 어때?
나도 좋아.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는 유튜브를 재이지수의 생각과 재이지수의 놀이로 한번 만들어 가보자.
그래.
그래. 아이들의 마음을 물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를 이제야 조금씩 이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보는 아이도 만드는 아이도 모두가 행복한 아이가 행복한 유튜브 만들기. 우리 원더키즈TV가 함께합니다. 아이와 함께
재이와
지수가
행복한 유튜브를 만듭니다.
만듭니다.